역사상식 퀴즈 챔피언에 도전하라. 재미와 지식을 동시에 잡는 역사상식 OX 퀴즈 백구십삼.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문제 일. 진시황은 만리장성의 첫 번째 건설자였다. OX 잘 생각해보세요. 당신이 선택한 답은? 답 오. 설명. 진시황은 만리장성의 초기 구간을 건설한 인물입니다. 문제 이. 갈릴레오는 지동설을 주장했다. OX 잘 생각해보세요. 당신이 선택한 답은? 답 오. 설명. 갈릴레오는 지동설을 지지하여 교회와 충돌했습니다. 문제 삼. 마하트마 간디는 비폭력 저항 운동을 이끌었다. OX 잘 생각해보세요. 당신이 선택한 답은? 답 오. 설명. 마하트마 간디는 비폭력 저항 운동으로 인도의 독립을 이끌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퀴즈도 기대해주세요. 시청 감사합니다.